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들여다볼 자료는요. 거꾸로 영성 제자 훈련이라는 교육과정 매뉴얼, 그리고 그 요약본입니다.
아, 네. 이게 요즘 청소년이나 청년들이 어, 흔히 말하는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바벨론 속에서 신앙을 어떻게 키울 거냐, 뭐 이런 고민에서 나온 프로그램 같더라고요.
네, 맞아요. 그 표현 자체도 그렇고 굉장히 좀 구체적인 프로그램을 제시하고 있던데요.
그렇죠. 단순히 뭐 지식을 알려주는 걸 넘어서 질문하고 또 스스로 탐구하게 만들고, 어, 그래서 삶의 변화까지 이끌어내려는 그런 접근 방식이 좀 독특했어요. 여러 세대가 같이 한다는 점도 그렇고요.
상당히 흥미로운 지점들이 많네요.
그럼 이 거꾸로 영성 제자 훈련이 구체적으로 어떤 목표를 가지고 있고 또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리고 여러분께는 이게 어떤 의미가 있을지 핵심만 쏙쏙 뽑아서 좀 깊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먼저 이 프로그램이 내세우는 가장 큰 목표, 그게 뭘까요?
음, 자료에 딱 명시된 걸 보면 인터넷과 스마트폰의 바벨론에서 믿음의 성벽 세우기, 이게 가장 앞에 나와요.
아, 네. 상당히 비유적이면서도 현실을 꼬집는 듯한.
그렇죠. 현재 디지털 환경의 어려움을 정확히 보고 있는 거죠. 더 나아가서는 이제 부모님이 직접 성경 교사가 되어서 자녀의 신앙교육도 돕고 뭐 중독 문제 같은 것도 같이 극복하고 이런 비전도 제시하더라고요.
아, 부모님이 직접요?
네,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칠백만 명의 성경 교사를 양성하겠다. 이런 어휴, 굉장히 야심찬 목표도 있어요.
칠백만 명이요? 와, 대단하네요. 그 대상은 그럼 어떻게 되나요?
이게 특정 연령대가 아니라 어린이부터 어른까지 교회 구성원 모두를 대상으로 하고요. 보통 열두 명 정도의 소그룹 중심으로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렇군요. 그럼 거꾸로 영성이라는 이 이름, 여기에도 뭔가 특별한 의미가 있을 것 같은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방식인가요? 우리가 아는 일반적인 강의식 교육과는 확실히 다를 것 같은데요.
네, 이름에서 딱 느껴지듯이 뭔가 뒤집혔다는 거죠. 핵심은 그 하브루타 방식이에요. 질문하고 탐구하는 거요.
아, 하브루타요. 유대인들 학습법으로 유명한 그거 맞죠?
네, 맞아요. 보통 두 명이나 세 명씩 짝을 지어서 서로 막 질문하고 답하고 뭐 토론하고 그러면서 내용을 깊게 파고드는 방식이죠.
그러니까 누가 가르쳐 준다기보다는 스스로 질문을 통해 답을 찾아가는 거네요.
그렇죠. 일방적으로 듣는 게 아니라 서로 소통하면서 깨닫게 하는 거죠.
와, 정말 능동적인 학습이 되겠어요. 근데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두 증인 프로젝트라는 것도 있더라고요. 이건 뭔가요?
네, 그게 또 하나의 중요한 부분인데요. 그러니까 배운 걸 그냥 머리로만 아는 데서 그치지 말자는 거죠.
아, 실천.
네, 삶에 적용하고 실천하는 단계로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배운 내용을 바탕으로 자기만의 컨텐츠 있잖아요.
컨텐츠요? 예를 들면요?
뭐 발표자로 피티가 될 수도 있고 뭐 짧은 영상이나 글 같은 거요. 이런 걸 직접 만들어서 다른 사람들하고 나누고 전파하는 활동까지 포함돼요.
와, 배우고 만들고 나누고 전 과정이네요. 그쵸, 단순히 지식 습득이 아니라 진짜 삶의 변화, 행동, 그리고 나눔까지 다 목표로 하는 그런 통합적인 과정인 셈이죠. 오. 그리고 뭐 기도나 예배를 통한 성령 의존, 멘토링, 또 여러 세대가 함께하는 방식, 이런 것들도 중요한 원리로 제시되고요.
듣다 보니 정말 체계적으로 잘 짜여 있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전체 과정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나요? 기간이 꽤 길다고 들었는데요.
네, 맞아요. 총 백이십팔 주 과정이에요.
백이십팔 주요? 거의 이 년 반이네요.
네, 그렇죠. 크게 보면 팔십 주는 성경교사 양육 과정이고 나머지 사십팔 주는 전도 코칭 과정, 이렇게 나뉘어요.
아, 양육과 코칭.
네. 특히 그 양육 과정이 중요한데 사골의 조제를 통해서 신앙 성장의 단계를 차근차근 밟아 나가도록 되어 있어요.
사 단계요. 어떤 단계들인가요?
처음에는 이제 회심, 그러니까 믿음의 기초를 다지는 거죠. 그 다음엔 칭의, 하나님 안에서 내가 누구인지 정체성을 확립하는 거고요. 세 번째는 성화, 성경적인 관점으로 세상을 보고 해석하는 법을 배우고 마지막 영화 단계에서는 이걸 실제 삶과 세상에 어떻게 적용할 건지 그런 실천으로 나아가는 거죠.
아, 회심, 칭의, 성화, 영화. 신앙의 기초부터 심화 그리고 적용까지 정말 체계적이네요.
네, 신앙 여정을 쭉 따라가는 거죠.
근데 이 과정에서 학습하는 방식 자체도 좀 독특하다고 들었어요. 생각, 협업, 창조, 공유 이 사 단계로 진행된다고요.
맞습니다. 이 사 단계가 이 프로그램의 역동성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구체적으로 어떻게 진행되는 건가요?
먼저 소그룹에서 질문을 만들어요. 그리고 짝이랑 토론하면서 깊이 생각하고 생각. 그 다음엔 다시 모여서 성경 말씀을 기반으로 같이 이야기 틀, 뭐 스토리보드 같은 걸 만들고 협업,
아, 같이요? 네. 그리고 그걸 바탕으로 각자 발표 자료든 영상이든 글이든 뭔가 결과물을 직접 만들어요.
창조,
마지막에는 다 같이 모여서 축제처럼 발표하고 나누는 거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배운 걸 전하기도 하고요.
공유.
와. 그러니까 학습자가 그냥 배우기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콘텐츠를 만들고 나누는 주체까지 되는 거네요.
바로 그 점이에요. 그게 이 프로그램의 아주 핵심적인 특징 중 하나라고 볼 수 있어요. 학습의 마지막 단계가 창조랑 공유라는 건 결국 배움이 개인한테만 머무는 게 아니라 공동체 안에서 나누고 확산되도록 설계됐다는 뜻이거든요.
그렇군요. 자료에 보니까 뭐 allbuilder라던가 All in a Church 같은 온라인 플랫폼 이야기도 나오던데 이게 그런 과정을 돕는 도구인가 보네요.
네, 아마 그럴 거예요. 이런 협업이나 공유 과정을 온라인상에서도 좀 더 쉽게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그런 도구로 활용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런 전체 과정을 통해서 기대하는 효과는 뭘까요? 단순히 개인의 영적 성장만은 아닐 것 같은데요.
물론 개인의 성장이 기본이지만 그걸 넘어서는 효과를 기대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 가정 안에서는 부모랑 자녀 관계가 좀 더 좋아진다거나 소통이 늘거나 아니면 자녀들 미디어 중독 문제 같은 걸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수도 있고요.
아, 가정화목에도 초점이 있군요.
네. 그리고 교회 공동체 전체로 보면 다음 세대를 키우고 또 소그룹이 활성화되는 그런 실질적인 유익도 목표로 하는 거죠.
그렇군요. 단순히 지식 전달이 아니라 정말 삶의 구체적인 변화, 또 공동체 전체의 성장을 추구한다는 점에서 음, 요즘 같은 시대에 참 의미 있는 시도라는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정보는 정말 넘쳐나는데 정작 깊이 있는 성찰이나 삶의 변화는 좀 어렵잖아요. 그런 면에서 하나의 좋은 모델을 제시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이렇게 거꾸로 영성 제자훈련이라는 조금은 독특한 교육 프로그램의 매뉴얼과 요약 자료를 통해서 질문과 탐구, 또 실천과 공유를 강조하는 접근법을 깊이 살펴봤습니다. 여러 흥미로운 점들이 많았는데 여러분께는 어떤 부분이 가장 인상 깊으셨나요?
음, 저는 이게 단순히 신앙교육이라는 영역을 넘어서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배움을 좀 더 능동적으로 하고 또 그걸 삶에서 의미 있는 변화로 이어지게 할 수 있을까? 이런 좀 보편적인 질문을 던져준다는 생각이 들어요.
좋은 지적이시네요. 자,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저희가 이야기 나눈 것처럼 질문하고 탐구하고 또 스스로 무언가를 만들고 나누는 이런 학습 방식이요. 비단 신앙교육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개인적인 배움이나 업무 혹은 삶의 다른 영역에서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까요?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오늘 저희와 함께 깊이 들여다봐 주셔서 감사합니다.